아니면 어디서 보고?
그러니까 얘기 잘 들어봐요. 저한테 집중해 주세요, 어머님.
아니 뭐
어머님이 새벽 4시에 일어났는데 아드님이 거기서 넘어와 가지고 그렇게 옆에 엄마 옆에 있다는 얘기는 그때 어머님 생각에 그때 우리 남창규 한의사한테 침을 좀 맞췄으면 좋겠다 했잖아요.
예.
근데 제가 그때 4시쯤에 깼다고. 깨가지고 잠이 안 와.
나도 뭐 내 새끼가 잠이 안 와가지고 어제 커피를 먹지.
근데 보통은 이런 좋은 집에서 좋은 에너지를 받고 있으면은 잠을 계속 숙면을 취해야 되는데 너무 잘 자긴 잘 잤는데 또 잠을 자려고 하니까 잠이 안 오더라고요. 어이씨, 나하고 궁합이 안 맞나? 또 내지는 뭐가 터가 안 좋나? 뭐 이렇게 막 하고 있는데 지나서 생각해 보니까 그때 어머님이 저한테 막 신호를 보냈던 거야. SOS를 막 친 거지.
아이고 내가 그래 이래 후회를 했어.
예.
아이고 내가 이봐 자라 그랬으면 우리 방에 잤으면 내가 깨웠지.
야, 그런데, 그래도, 그러니까 내가 느낌상으로, 아이고, 어머님이 저한테 와서 재우는 게 서석지에서 자는 게 목적이 아니고 안방에 재워가지고 침 놓치는 게 목적인데 저는 제 필에 꽂혀가지고 내 마음대로 내 고집만 씌웠구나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어제 저녁에 자면서 침이라도 좀 놔드려야 되는데 침을 못 놔드려서.
휴지, 자, 휴지 여기 있다, 자.
아,
그런데 또 뭐 제 생각은 오늘만 날이냐. 다음에 또 오면 되지. 또 내일 또 있으니까 날 박으면 해야지.
나는 뭐 내 친구는 뭐 그 생각도 안 했고 의든도 그 한 번 맞춰봤으면 싶거든 그 내 원이.
그러니까 어머님이 그렇게 저한테 애절함을 저한테 신호를 보내줬는데 저는 그것도 모르고 왜 잠이 안 오나 이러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살포시 잠이 들었어요.
어.
그랬는데 한 7시쯤 넘었나? 원장님이 좀 일찍 일어나시는 스타일인가 봐. 그러니까 내보고 하는 얘기가 내보고 들으라고 하는 얘기지. 혼자 말이라 하더라도 혼자 말 아닌 거지. 이제 그만 여기 관광지인데 사람들도 많이 지나가는데 너무 늦음악까지 퍼질러서 자지 말고 좀 이불 좀 개라는 소리를 관객들이 벌써부터 이 시간에 들어왔다고 그러는 거예요.
아,
근데
아.
저기
저는 누가 뭘 하든 나는 내가 좋으면 끝까지 가는 스타일이어서 남 신경 안 쓰고 계속 자고 있는데 그 두 분들이 소리가 두런두런 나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하는 얘기가 이 서석지가 무슨 돌에 대해서 얘기를 막 하는 거예요. 근데 돌에 대해서 막 이렇게 가지가지 이름을 다 붙였는데 그걸 얘기한다는 얘기는 아, 이 사람들이 서석지에 대해서는 제대로 알고 있구나. 또 내지는 서석지를 정말 좋아하는구나 생각한 거지. 아, 그러면은 뭔가 얘기거리가 되겠다. 뭔가 같이 뭔가 주파수가 공명이 되겠다 싶어가지고 후다닥 일어난 거죠. 저는 잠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래가지고 전 나가가지고 이제 어디서 온 과객이요? 주인 허락도 없이 들어왔어. 그러니까 이분들은 뭐라 생각하겠어요?
뭔가 관리인인가 주인인가 하겠지. 그래서 내가 성문 선생의 12대 손에 자손 자식이 아니고 그 아는 사람이라고. <laughs> 제가 주인 행세를 좀 했지. 그러면서 내가 한의사인데 2주 전에 이제 왔는데 처음 듣던 아버님이 정자 숫자 용자 어르신이 저를 보자말자 하룻밤 자고 가려고 하기에 내가 무슨 이런 상황이 있냐. 아무나 처음 보는 생면부지인 사람한테 그런 말을 쉽게 할 수 있는 게 아닌데, 아, 저런 말을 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마음이 열려 있고 또 달관의 경지구나. 아, 진짜 돈과 모든 것을 초월하신 분이구나. 그래서 했는데 또 따라오라고 그래서 뭐 어디에 끌려가는지 또 모르고 끌려갔다가 이제 말대로 침도 놔주고 그랬는데 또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이 우리 아들 침만 한번 맞춰줬으면 좋으니까 오늘은 힘들더라도 다음에 꼭 한번 안방 내줄 테니까 좀 침 놔달라고 하길래 그 마음이 저한테 감동이 돼서 그래 이래 겸사겸사해서 오늘 오게 됐는데 또 이렇게 서석지에서 저는 또 기운을 받고 싶어서 여기서 좀 자고 싶다 했더니만 또 이게 군부를 지글지글 떼줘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니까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제가 한의사인데 자초지종 얘기를 하니까 그분이 한 얘기가 저도 한의사입니다 이러는 거예요. 깜짝 놀랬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코드가 맞구나. 또 그분이 하는 얘기가 처음 저한테 말을 하는 게 저희가 정원을 좋아해서요. 정원이나 정자를 투어를 한대. 전국을.
아,
정자 정원 투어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저도 한의사지만은 정원이나 정자를 좋아해서 맞는 얘기잖아.
막 도리 마음에 맞네. 어, 맞네.
저하고 취미가 같다고. 생각이 같다고. 그러니까 저는 막 신이 나는 거지.
그래, 저러려 그랬지.
야, 역시 내가 말 걸기 잘 걸다. 말 걸기를 잘했다. 농을 수작을 부리기를 잘했구나. 그러니까 아버님이 지난 2주 전에도 뭐 포항 처자들 요 와보라고 했잖아요. 그죠? 지나가는 그 관람객들한테 아무한테나 그렇게 말하진 않잖아. 그래도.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자초지종 이야기를 풀어가는 걸 보면서 천생 한량이다 우리 아버님은. 그러니까 그런 풍류를 아시고 하는데 이런 서석지가 그래도 다른 이런 정원들보다 독보적으로 우위에 있는 거는 이런 인심, 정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이런 내어줌, 마음을 생면부지한 사람한테도 내어줄 수 있는 그것은 아무나 가능한 게 아니거든요. 정말 가진 자만이 가능한 거야. 없는 사람은
알아줘서 감사합니다.
없는 사람은 주고 싶어도 줄 게 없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못 가져요.
하지만은 뭔가 잃을 게 있고 줄 게 많은 사람은 그렇게 내어줄 수 있는 거지. 그런 거에 대해서 내가 감동을 받았고, 이 서석지가 그런 뿌리가 있는 집안의 그런 정원이다. 이런 것들을 혼자만이 독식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내어주는데, 그 내어줌 속에서는 그 구석구석 걸레질하고 마당 쓰고 낙엽 치우는 이런 것들이 되는 그런 주인 정신이 있어서 가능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같이 얘기하니까 똑같잖아요. 다, 이 서석지가 가지는 이 존재감을 느끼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정을 느끼는 거지.
그거는 뭐, 보길도 하고, 저기, 소세원하고 다 왔다 그러잖아.
다 가봤대요. 이제 오늘은 이제 만유정을 가는데, 그래서 만유정에 빨리 가야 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빨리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제대로 보는 게 중요한 거지. 그리고 어떤 목적지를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목적지를 가는 과정 속에서 어떻게 만나는 사람이 중요한 거지, 그죠?
거기서도 또 석보선 일찍이 나왔다 그러네.
예, 그러니까.
그래, 내가, 응?
왜 일찍이 나왔겠어요? 그래, 우리 만나려고 일찍이 나온 거지.
아니라, 저기, 이 양반이 저 일하러 간다고.
그렇죠?
그래, 밥을 일찍이 손님이 일찍이 했대, 여자 봐라.
예.
그래, 오늘 안 갔지.
예.
그래가지고 내가 일찍 왔지.
아니 나는 이게 뭐
나도 잠을 못 잤어. 어제 보가서
어머님은 침 맞히는 게
야,
커피를 한 잔 먹었지.
목적인데.
침 맞히는 게 목적이래 가지고 새벽 4시에 아가 나왔으니 아이고 원장님 여기서 잤으면 그만 내가 깨우는데 이리를 어여는 그거진 갈락해도 그렇고 또
뭐 설탕도 안 탄 커피.
그래서, 전 느낀 게, 잠을 깼다가도 다시 잠이 못 드는 이유가 다 그 어머님이 그렇게 저를 잡아 당겼던 건데, 제가 눈치가 없어가지고 저도 그냥 한번 확 들어가면 될 텐데,
어,
그래.
염치 생각해가지고, 에이, 뭐 아침에 아침 먹고 침 놓아주면 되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냥 밤 12시고 새벽 4시라도 찾아가서 내 침 놔줄게요 했어야 되는데, 죄송해요.
그래가 <laughs> 죄송하기는
제가 좀 더 앞으로,
그래, 보이차도 아니고,
<clears throat>
예, 보이차예요.
그래, 보이차인데, 그래, 뭐, 그래, 뭐, 몇 잔 난, 뭐, 서너 잔 먹었지.
근데 그분들이 뭐 차 다우에 차를 가지고 그렇게 하는 그런 모임에 취미를 같이 하는 분들이에요.
어, 그 모임, 맞아. 어, 맞아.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뭐 아주, 뭐 다 그럴 거지. 다 준비됐고, 맞아.
예, 다 준비돼 있더라고.
예.
그래서 아주 또 좋은 분들 만나가지고,
그래, 들어오라. 그래가지고, 이제 뭐, 이거 인사하고, 명함도 받아놨어.
예, 명함을 안 만나도 요즘 세상은요, 인터넷으로 SNS로 다 되기 때문에
맞아, 그거, 요, 하고. 그래, 어제 한의원은 어제 차려놨는데, 서울 어디?
서울에서 마포가 아니고 광명에서 한의원 하다가 지금은 후배한테 넘기고 브레이크 타임, 이제 휴식을 가진대요.
마포. 예.
재충전한다고.
뭘 한다.
그러니까 쉰다고.
어, 쉰다.
쉬었다가 세상을 좀 돌아다니면서 견문도 넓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우리 어머님 같은 따스러운 분도 만나고, 그래서 인정도 느끼고.
그래 저기 내가 어디서 자고 이걸 이제 서울서 왔나 이렇게 했거든. 서울서 왔다. 어디 잤나 이거 성포서 잤다 그래. 어디 이병재 집 잤나 이렇게 병호고택 잤다 그래. 그래 이제 대본 그래 병호고택 돈 7만 원 줬지. 이렇게 대보다 7만 원 줬다 이거. 4만 원 받지 7만 원 많이 받는데.
그러니까 어떻든 그래도 이제 다 만날 사람은 다 언젠가는 만나는 거예요.
나는
어머님이
그래 저기
예, 서울 어디 놓고 마포 있다.
예.
저번에 그래 두 분 밥 먹으러 가는데 그 뭐 어떤 밥도 안 먹었다 근데 그래 뭐 밥 한 줄 가지고 안 갈라 그러던 거 그래 억지로 가지고 뭐 집 밥
아니 와도 뭐 나는 뭐 이 양반도 주는 거 좋아하고 우리는 그건 아주 아주 특징이야. 이 양반은 뭐 주지 못해 뭐 안달이 참 빠져 이랬는데
한 달이지 뭐. 예.
난 길 가는 사람 차 사주고 밥 사주고 했어요.
나는 그런 스타일은 아닌데도 나는 내 집에 오는 손은 뭐라도 먹여 보내야 된다. 그 내 지조는 그게고. 그런데 이 양반은 묻어퍼놓고 그랬는데. 그래 오늘 내가 이제 손님 오는 거는 나도 싫어하진 않아요. 근데 내 하는 내가 뭐 힘껏 하다가 안 되면 그만이지만 좀.
근데요, 우리가 우리 한국의 대표적인 게 다 종자가 들어가. 종가, 종교, 우리가 종 이렇게 하듯이 이 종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이런 종가가 결과적으로 뭐냐면은 베품이거든. 나눠줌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성문 선생님의 이 정자가 12대, 13대를 이어갈 수 있는 거는 이런 베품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게 없었으면은요, 벌써, 어?
근데 침 못 맞출까 봐 그러면 그게
뭐라고?
주는 침 못 맞출까 봐 그게 아니다라 가지고서.
에, 뭐 어디 뭐 남창규 원장이 어디 이민 간대요?
<laughs> 아이고.
어디 여기 옆에 있는데 뭐.
그래가지고서는 <laughs> 아는 아마 4시에 나와가지고서는 내가 이전 그때서 하면 그 와가지고 설치면 배고프나 싶어 밥 먹이고 이랬는데 밥도 안 줘서 밥 먹이면 또 어디 달아 빼볼까 봐. <laughs> 아이고.
참 어머님도 참 머리 골복잡다 이죠? 그 생각이 많아가지고. 근데 그래서 어머님은 이 둘째 손가락을 이렇게 다친 거예요. 손가락이 그 끝 손가락 끝이 그 달아났는데 없죠, 이죠?
한마디가 없어 끊어내. 예.
근데 항상 손가락이 어디로 해? 구부러지지 않고 항상 펴져 있잖아.
막 항상 이제 피.
예, 왜 펴져 있을까?
여기 마디가 한 마디가 없어져가지고 이 끊어버리니까 혈이 안 통하고 이거 뭐 이 보들게.
예, 뭐 구부리는 그 근육이 굴근이 마비가 와서 손상이 돼서 그럴 수도 있지만은 어머님의 평생은 뭐냐 하면은 항상 여기가 아닌 저기를 바라보는 삶이야.
우리가 상대방 손 가리킬 때 뭘로 가리켜요? 이거 손가락으로 가리키잖아. 뭔 손가락으로? 둘째 손가락으로 가리켜요. 이 둘째 손가락이 간이기도 하고 오른쪽 팔이기도 하고 항상 이러한 뼈대 있는 집안에 어떻든 뭐한 얘기로 안방 마님으로 살림을 다 책임져야 되고 어찌 보면 경제적으로는 좀 표현이 그렇지만 무능력한 신랑을 대신해서 가게도 책임져야 되고 또 내지는 어떻든 건강하지 못한 아들을 책임져야 되니까 항상 내보다는 자식이고 남편이고 집안이고 하니까 나를 돌볼 시간이 없는 거예요. 항상 뭐요? 적인 거야.
내 몸.
그러니까 이제는 이 손가락처럼
<laughs>
저기를 바라보지 마시고요. 내 안을 바라보시고 남편만 바라봐요. 이제는 또 어머님만 바라보고.
아니, 저 남편은 초열에 고생시에다가 열해라. 열해.
아니에요. 그래도 어머님, 그래도 아버님이요.
다
이렇게 살아오실 수 있었던 바탕은 어머님이 계셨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부정적이라.
어머니, 아니라니까.
<laughs> 뭐,
어머님이 부정적이면요, 저한테 손을 내밀 수가 없다니까.
속마음이 어떤 놈 모르지, 부정적.
저한테 침을, 아들을 맡길 수가 없다니까. 어머님이 심한 얘기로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 내가 호랑이 입에도 들어가겠다고 아들을 위해서. 심한 얘기로 제가 호랑이인데 호랑이한테도 어떻게 돼요?
그럼 나는
어머님을 맡기셨잖아. 그 말은 그런 애절함이 부정이 아니라는 거. 이게 부정적인 생각이 아닌 거지.
뭐 어떤 데는 뭐 별 생각을 다 하지 뭐 불이 활활 타는데 내 몸을 던지면 준로 병만 나는데 그럼 던지고도
무슨 뭐야.
그러니까 그 불을 던진다는 의미 속에는 어머니가 없는 거잖아요.
남아요. 응? 응.
오로지 뭐냐, 남편이고 자식인 거니까 그게 이 손가락으로 표현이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제 제발 손가락을 용서해줘요. 어머니를 용서하라고.
<laughs> 그게 <clears throat> 몰래 그게 힘들더라. 제일 힘들지.
그러니까 제 병은 못 고치니까 어떡하겠어요. 뭐 제가 와서 안방 차지하고 있으면서 침도 놔주고 뭐 서석지도 보면서 또 제가 특히 이 나이에 되도록 제가 본관이 영양이고 아버지 고향이 봉하고 제 뿌리잖아요. 제 뿌리가 되는 거를 이제 나이 50대 중반이 돼서야
그 남씨는 참 본이 예양남씨래.
예 이제 하니까 그런 마음이 들었는데 제가 예를 들면 30대나 40대 왔으면은 아버님 어머님을 뵐 수 있었겠어요. 그래도 이 나이 돼서 이제 오니까 다 인연에 보이지 않는 인연의 끈을 따라서 이렇게 만난 거고, 그러니까 우리가 아버님도 저를 귀인으로 알아보고 저도 아버님을 귀인으로 알아보니까 이렇게 인연이 또 연결이 된 거지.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은 다 좋은 인연인 거고, 그죠?
다만 이제 따님이 볼 때는 또 그런 동생의 아픔을 빌미로 또 뭔가 사기나 또는 뭔가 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제3자나 보호자가 볼 때는 충분히 가질 수 있지만은 그래도 남창규 얼굴 딱 보면 알죠?
<laughs> 나는 눈 때는 내 눈이 옳잖아. 그래. 안 그래도 그게 원이 또 저래가지고서는 참 저 남창규 원장이 지내가도 내가 알아보고 또 따라보고 반겨야 되는데 그 짓을 못하니까.
제가 먼저 알아본다니까.
어, 누비라도 그래요.
그건 걱정 안 해도 돼요.
누비라도 아이고 누비 겨 어디서 왔니 겨 몰라봐.
몰라봐도 제가 먼저 알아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다 눈이 노화가 오고 왼쪽 둘째 손가락이 문제가 되고 이런 게 다 간하고 연관이 되는 게 간이 뭐겠어요? 속 썩는 거지. 애간장 녹는다 그러잖아요. 애가
그래도 안 죽고 사는 보이기는 그래 안 녹아가도 그래 살았지.
왜 어떻게 죽을 수가 없는 거지.
에이 희한하지 그참 보면.
그러니까 그래요. 자, 마지막 이제 밥도 먹었겠다.
그래. 그래.
그 조사를 한번 그 석포
불과에는 옷깃을 씻으라는 예일인데, 옷깃을 씻어.
그러니까 아직 자 부처님 빨리 얘기해 주세요.
한 번 가면 못 오는 무정한 세월, 할 수 없이 오늘날 작별이 되니 다정하던 한의사분들 의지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그 제가 욕심이 많아서 그런데 아까 그 석포에 있는 종택에 그 어르신 조사 한번 해줘.
아, 조사 그걸 너무만 하자. 안 그러나?
아, 그러니까 한번 해봐. 나 놀 테니까 놨어요.
조사 아무 때나 마당에서 아무 때나 죽어도 뭐, 잊어버렸어.
아, 그래도 한번 해봐요. 그게 아, 그리고 잊어도 한번 딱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아, 가자, 자. 힘 빼고 가자, 진짜.
그러면 각설이 타령.
응?
각설이 타령.
각설이 뭔 각설이?
어제 저녁에 저희 군불 떼주고 재우면서 각설이 타령 하려고 그랬는데 그 에이 늦었으니까 재우고 내일 한다고 그랬잖아요. 이제 저희 집에 가야 된다고.
각설이 강물이 깊고 했잖아.
아, 그게 각설이에요?
그럼.
아,
시지.
시.
예. 자,
어머님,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있을 때 잘해요.
어.
침 빼라, 자, 가자, 자.
에이.
그래도
저 화장실 갔다 와, 뭐, 옷 벗었을 때 옆에.
자, 제가 침 빼드릴게요.
침 빼고, 예.
그래, 어떻든 아주 아주 덕담을 실어서 그렇게 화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명심하겠습니다. 예, 또 어떻든 제가 살아온 삶에,
맞다 참.
아무 때나 지금 할머니 욕해서 그래, 뭐.
예, 제가 살아온 삶 속에서 또 그런 말씀을 가슴에 명심이라고 그러잖아요.
<laughs> 헛소리 해서 내가 싫어해.
가슴에 마음에 새겨가지고 또 올곧게 또 열심히 또 잘 살아갈게요. 아주 오늘 맛있게 대접받아 감사합니다.
<laughs>
두 분 다 백년해로 하시고요. 예.
예.
그래,
예, 감사합니다.
응.
짐 뺄 시간이 됐잖아, 이제.
예.
그래.
이제는 뭐 의원은 자주 만나야지.
당신이 갈 길이 뭐잖아.
네. 살아있을 때 만나야지.
<laughs>
저승 가서 만날 생각 말고 살아있을 때.
그렇지. 예.
두 분 다 어디 제천으로 가나?
아니죠. 안동으로 모시고 가서 안동에다가 태워다 드리고 저는 이제 제천으로 가면.
안동 가서, 안동에서 대구로 가는 대로
예, 저는
예,
안동 터미널에서
서울로, 저는 제천으로. 예.
예, 음,
거기서 가면 되겠네. 그래.
안동만 가면 대구 가는 것도 쉽고 제천도 얼마 안 되잖아요.
예.
예, 그렇게 할게.
제천에도 우리 그 어제 그 집 지어놨던 그건 내가 거기 가서 놀다가 왔어요.
방학이 백운명.
자고.
지금도 있어요, 집이?
그래 있어요.
아, 그럼 그거 와서, 아, 팔았구나.
아니 팔았어. 예.
저 짐 빼라, 이제 화장실 가, 그래.